심각한 문제점이 발견이 됐습니다. 이야, 여기서 패착이 나오네.
적대적으로 인수합병 해야지.
관심 없음.
뼈를 때립니다. 그냥 상장하지 마세요. 제발 좀. 이 상법 개정한다고 미장으로 떠났던 사람이 돌아올까? 경영만 잘해보십시오. 주주들이 십이월 십구일에 열렸습니다. 그러니까 상법 개정 관련해서 민주당이 주최한 이재명 대표가 직접 좌장을 맡은 토론회. 원래 이게 십이월 사일인가? 그때 원래 시행될 예정이었었어요. 근데 그때 계엄 안 맞고 이거 하고 있었으면 큰일 났겠죠. 그래서 일단은 계엄부터 막아놓고 요거는 한 십여일 좀 밀리기는 했습니다. 근데 되게 상징적인 장면이기는 해요. 이제 투자자들과 기업인들을 함께 모아서 이런 토론회를 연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공청을 해야죠. 왜 우리가 공청회라고는 합니다만 남의 얘기는 안 듣잖아요. 근데 일단은 다 들어봐야 된다. 근데 심각한 문제점이 발견이 됐습니다. 여러분 찾으셨습니까? 여기에 제가 없어. 왜 날 안 부른 거야? 아니, 이렇게 박식하고 투자 경험 풍부하고 많은 투자자와 많은 기업인들을 만난 이대호라는 사람을 왜 안 불렀을까? 아니, 저는 수많은 기업인들도 취재를 했었고 수많은 투자자들도 만나고 있고 양쪽을 균형감 있게 다 이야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아, 민주당이 여기서 패착이 나오네. 아, 요거는 한 가지 얘기해야겠다. 자, 어떤 분들은 댓글에다가 저 새끼 좌파네, 저 새끼 우파네 그러는데 이 새끼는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한때는 약간 그런 정치적 색깔을 가진 적도 있었습니다만 젊었을 때. 근데 지금은 철저하게 정치가 아니라 정책이다. 우리는 정책을 보고 뽑아야 되고 그래야지 정치인들도 유권자들을 두려워하는 세상이 온다. 그러니까 이 사회가 주주를 두려워하는 세상을 만드는 거랑 일맥상통하는 거기도 합니다. 봅시다.
우리 국민들이 이제 자산 증식을 위한 투자 수단으로 과거에는 주로 부동산에 의지해 왔다면 앞으로는 아마 이 금융시장 쪽으로 많이 중심을 옮겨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그 상법 개정의 내용하고 그리고 그 문구나 이런 거는 저희가 뭐 방송 여러 번 했기 때문에 다른 영상을 좀 참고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대한상공회의소 부의장 박일준 부의장의 이야기인데요. 일단은 대기업들도 염려하지만 중소기업들의 염려도 크다는 내용이에요.
기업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중소중견기업들이 더 어려움을 호소했었습니다. 이제 상장회사의 팔십육 퍼센트가 중소중견기업이고 경영, 경영권 분쟁 공시기업의 구십 퍼센트가 중소중견기업인데 상장 중소기업들은 자본금이 시총이 작아서 일, 이백억 정도면 다 경영권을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소기업들 입장에서는, 상장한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번 상법 개정 논의를 바라보면서 이거 괜히 상장한 거 아니야? 뭐 이런 얘기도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오류를 찾아보셨습니까? 일, 이백억만으로 경영권을 빼앗을 수 있는 상황이라면 그거는 상법이 개정이 되든 안 되든 똑같은 거예요. 본인들의 지분율이 낮다는 거거든요. 이거는 상법 개정은 전혀 상관이 없는 얘기고, 저도 여러 차례 강조를 해드립니다만 경영권은 하늘이 내려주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죠? 경영권이 뭡니까? 이 회사의 이사, 이사회로서 의사결정을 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민주주의가 오천이백만 국민이 모두 다 국회에 가서 앉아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대의 민주주의를 하는 거잖아요. 의원들을 뽑아서. 그런 것처럼 모든 주주가 수만 명이 경영을 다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경영자를 대신 뽑아서 그들한테 하라고 하는 건데, 그들이 주주들에게 받은 위임받은 경영권을 빼앗길까 봐 무섭다라고 하는 건 애초에 자본주의에 대한 개념 자체가 없는 거죠. 여기에 대한 직접적인 반론은 아니었는데 비슷한 이야기가 저 뒤편에 나왔거든요. 그걸 먼저 좀 들려드릴게요.
회사 주가가 지나치게 저평가되어 있는 것은 네. 과도하게 너무 평화적이지 않냐. 그럼 그 회사 적대적으로 인수합병 해야지. 그 당연한 거 아닙니까? 원래 자본시장에서는 천 원짜리인데 이백삼십 원밖에 안 한다, 삼백사십 원밖에 안 한다. 그럼 오늘 사야지. 그게 경쟁을 촉발해서 오히려 주가를 정상화하는 거 아닌가요?
이런 이야기. 오, 날카롭죠. 이게 뭐냐면 엠 앤 에이라는 것 있죠. 경영권을 빼앗는 것. 이게 위법한 것도 아니고 부자연스러운 것도 아니고 그냥 자본주의, 자본시장에 있는 당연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 저평가되어 있어. 회사가 돈을 너무 못 번다 라고 하면 뭡니까? 경영 능력이 없는 거고, 돈은 잘 버는데 주가만 저평가되어 있다 라고 하면은 시장에서 제 가치를 발견을 못하는 거니, 그러면 주식을 사든지 아니면 너무 무능력하면 경영권을 빼앗든지, 이렇게 해서 자본주의가 흘러가는 건데 어떻게 고인물만 만들어 놓습니까? 무슨 뭐 북한의 삼 대 세습이야? 뺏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경영을 하시는 분들이 왜 이 자본주의에 대한 아주 기초적인 생각을 못하고 계실까? 근데 여기 나오신 분들은 뭐다? 재벌이라든지 최대 주주는 없어요. 그분을 대리하는 분들이 경영자 측에서 나오신 거다 보니까 누구를 대리하고 계시는 거지? 는 여러분이 더 잘 아시겠죠? 디비하이텍 소액주주연대 대표이시죠? 이상목 대표, 저희도 출연을 하셨었고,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최근에 디아이동일 케이스에서 주총 전에 그렇게 싸우다가 회사가 잘하니까 소액주주들이 회사 편을 들어줍니다. 적대적 엠 앤 에이 들어오면 저희가 백기사 다 서드릴게요. 아니 제가 서드린 게 아니라 주주분들이 나서서 이렇게 훌륭한 사람들 지켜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월에도 고려아연 주총에서 배당 성향 칠십육 퍼센트 대 구십육 퍼센트가 맞붙었는데 구십육 퍼센트라는 거는 백억 벌어서 구십육억 배당하라는 거거든요. 주주들이 회사 측에 편을 들어줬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들 충분히 똑똑하고 충분히 판단 능력 있고 이분들은 다 본인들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본능적으로 최선의 선택을 하게 돼 있습니다.
주주가 바보는 아니죠. 그래도 본인의 자본을 투입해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인데 회사 망하라고 주총장에서 의결하겠습니까? 그게 본인들의 재산인데 그 회사가 회장님의 것도 아니고 어떤 특정 이사의 것도 아니고 모든 주주의 것인데 본인 돈 날아가는, 본인 돈 지워지는 방향으로 투표를 하겠습니까? 당장의 배당에 눈이 멀어서? 근데 예를 들어서 어떤 해외 자본이라든지 헤지펀드라든지 당장 배당을 구십 퍼센트 해라, 번 것보다 더 많이 배당하라 라고 하면은 다른 소액주주들이, 다른 장기 투자자들이 해외 자본에 반대를 하고 기업의 편을 들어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건 너무나 상식적인 거죠. 어디 뭐 그 대한민국 국민들을 바보로 아는 일부의 경영자들이 있으면 안 되겠죠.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론 머스크가 지난 유월에 우리나라 돈 거의 팔십조 원 규모의 주식 보상 받았잖아요. 그거는 경영을 아무리 잘해도 팔십조 원이 말이 돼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일론 머스크가 떠난대잖아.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 잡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주주들이 우리의 어떤 지분 가치가 저 사람 때문에 약간은 좀 희석될 수도 있지만 팔십조 원의 가치가 있지, 잡아놔야겠어 라고 찬성을 해준 거잖아요. 경영만 잘해보십시오. 주주들이 떠나지 말라고 그냥 바지가랑이 잡습니다. 이분은 두산에너빌리티 소액주주연대 대표 박광현 대표인데요. 뼈를 때립니다. 뼈를 때려.
상법 개정 토론회를 연다고 했을 때 엠지 투자자들 반응이 딱 네 글자였어요. 관심 없음. 그러니까 이미 다 떠나고 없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 정의를 명확히 할게요. 현재 벌어지고 있는 문제는 어, 한국장의 대거 투자자 이탈 현상이고요. 투자자는 이미 협상 테이블에 없습니다. 미장으로 코인으로 다 떠났는데 무슨 협상을 한다는 건지 잘 모르겠고요. 협상은 상대가 협상 테이블에 있을 때나 할 수 있는 거고요. 지금은 버선발로 쫓아가서 어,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네, 무조건 항복해야죠.
하, 뼈가 아픕니다. 이미 떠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전문가들은 저도 요즘에 그 고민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 상법 개정한다고 미장으로 떠났던 사람이 돌아올까? 똑같은 거예요. 금투세 폐지하면은 주가 오를까? 이게 하나 가지고는 되는 게 아닙니다. 복합적인 게 필요한데, 일단 상법 개정은 그냥 필수적인 거. 저기 기저에 건물 올릴 때 밑에 기둥이 이 건물 무너지지 않게 튼튼하게 파일을 박아놓고 있다라는 거, 그냥 그 자체예요. 건물에 보이지도 않아. 근데 없으면 이 건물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다시는 그 건물에 들어가서 살고 싶지 않은 그런 존재라는 겁니다. 상징적인, 그래서 선언적인 입법인 거고요.
어떻게 하면 돌아올까? 상법 개정하면 돌아올까? 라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사실은 굉장히 큰 물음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되게 이제 가슴 아픈 부분이에요. 여러분도 많이 느끼고 계실 테고, 여러분도 미장 투자 많이 하고 계실 테니까. 그러면 상법을 개정하면 미국 갔던 투자자가 돌아오느냐? 돌아올 것 같아요? 안 돌아오지. 그 좋은 맛을 봤는데. 상법 개정은 정말로 정신을 바로 세우는 겁니다. 정신을. 한번 이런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세요.
해외 행동주의 펀드들이 어, 공장을 해외 이전하고 부동산 매각해서 차익을 배당하라고 요구한다면 회사 경영진은 그 주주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 결정을 따라야 되는지, 이런 현실적인 의문이나 법정 분쟁 가능성이 계속되어 발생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근데 이거는 결국은 이사의 경영상 판단 행위입니다. 부동산을 매각을 해서 배당을 하든 아니면 부동산을 추가로 취득하든 이사의 판단에 다른 주주들이 우리의 생각은 이래, 우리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라고 각각이 요구를 하는 거죠. 최종적으로 이사회가 결정을 하고 여기에서도 논쟁이 심해지면 주총에서 다수결로 표결하는 겁니다. 근데 앞에서도 다른 소액주주 연대 대표분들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게 회사에 손상이 될 것 같으면, 장기 투자자에게 피해가 될 것 같으면 주주들이 그걸 알아서 판단해 준다라는 겁니다. 그게 주주민주주의라는 거죠. 정치로 대입을 해보면, 그러니까 투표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투표를 통해서 그 나라는 그 나라 국민들의 수준에 맞는 지도자를 얻게 되는 거고, 지자체가 됐건 그런 투표를 통해서 의사결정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의사결정으로 인해서 이상한 지도자를 뽑아서 안 좋은 결과가 왔어. 그러면 결국은 이 투표를 한 사람들이 책임을 떠안게 되는 거고 그 피해도 공동으로 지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알고 아, 다음번 투표는 잘해야겠구나, 이런 걸 또 얻게 되는 것처럼 자본주의도 결국엔 주총에서의 표결 자체도 그러한 흐름 중에 하나로 이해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또 하나.
이러한 법률적 위험을 갖는다면 대부분의 중견기업들은 주식시장을 통한 자금 조달에 큰 벽이 생기게 됩니다. 이는 오히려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발전을 저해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이라고 보고요. 자본시장을 통해서 중소기업에서 중견기업으로 성장하고 중견기업에서 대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한 성장 사다리를 하나를 또 걷어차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대부분 중소중견기업이 그러면 상장에 대한 메리트를 잃어버릴 수 있다. 그래서 자본시장에 접근하기 힘들어진다라는 겁니다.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왜냐? 상장해갖고 공개기업이 되면 배나라 감나라는 사람들이 많아지네? 시어머니가 많아지네? 해외 펀드에 뭐 공격을 받을 수도 있네? 주주들의 소송을 받을 수도 있네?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라고요. 아니 왜냐? 예를 들어서 와이스트릿이 그냥 어? 우리 몇 명이서 이렇게 주주고 이렇게 경영하고 있는데 헤지펀드가 우리 공격하겠어? 공격한다고 해서 내 지분을 살 수가 있겠어? 공개기업도 아닌데? 비상장 기업인데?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상장을 했어. 시장에서 한 삼백억 원을 공모를 했어. 그러면 삼백억 원을 투자해준 사람들이 있는 거 아닙니까? 주주들이 생긴 거 아닙니까? 그럼 그 사람들이 나를 견제하고 혹여나 내가 잘못하면 내가 쫓겨날 수도, 이게 당연한 거죠. 그게 싫으면 상장을 안 하시면 돼요. 근데 그거 가지고 그렇게 되면은 상장할 메리트가 없고 자본시장 발전이 어쩌고저쩌고 하고, 아니 그러면 상장하시지 마시라고요. 돈이 필요해서 공모자금이 필요해서 상장은 했대. 견제는 받기 싫다, 감시는 받기 싫다, 이게 말이 됩니까? 어, 그냥 상장하지 마세요. 제발 좀. 그런 기업들이 억지로 상장을 했다가 자본시장 물만 더 흐리는 거예요. 그런 기업들 때문에 코리아 디스카운트 현상이 지금까지 이렇게 심화된 거라고요. 자기 돈으로 다 공개 매수해갖고 상장 폐지 하시든가, 아니면 그냥 가족 기업으로 하시면 되잖아요. 그것도 누가 뭐라고 할 거야. 뭐 엘리엇이, 칼 아이칸이 바빠 죽겠는데 뭐 시간이 남아 돌아갖고 가족 기업들 공격하고 있어? 이분은 현대자동차 부사장이십니다. 김동욱 부사장의 말인데요.
표결까지 가서 나온 결과는 다행스럽게 현대자동차가 그 당시에 회사 측에서 이사회를 통해서 만들어졌던 주주배당안이 승인이 되고 엘리엇의 이 안은 부결이 됐습니다.
이거예요. 엘리엇이 이천십구 년에 이제 행동주의를 표방한 펀드가 현대차 당시 순이익의 세 배가 넘는 배당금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뭡니까? 걔네 입장에서는 빨리 먹고 튀려고 했던 거고, 근데 다른 소액주주들 입장에서 봤을 때 저거 먹튀네. 우리가 배당금 많이 받으면 좋지만 우리는 장기 투자 주주니까 엘리엇 표 주는 것보다 현대차 경영진에게 표를 주는 게 맞겠어 라고 해서 그걸 부결시켰다는 거예요. 아, 이거라고요. 근데 엘리엇도 당시에 뭐 삼 퍼센트 이상 지분을 확보했다고 하는데 현대차 지분 삼 퍼센트 이상 확보했으면 뭔가 요구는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상식적으로 요구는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요구할 수 있는 건 엘리엇의 자유고, 배당을 그러면 얼마만큼 줘야 할지는 전체 주주들이 표결을 통해서 확인하면 되는 거고, 이게 자본주의고 이게 시장경제고 이게 공개기업의 최종 의사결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엇이 뭐 배당을 많이 확대해달라고 했다, 그게 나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른 주주들도 눈 시퍼렇게 뜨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법을 개정해도 뭐 대기업 지배구조가 난리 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 소액주주연대 플랫폼 액트의 윤태준 소장입니다.
근데 다만 회장님께서 생각하시는 방향이 소액주주들이 잘 받아들이지를 못하고 있으면 앞장서서 개인 투자자들을 상대로 설득을 해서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방향이 이렇고 이러기 위해서는 이만큼 투자 금액이 필요하니 주주들도 나를 믿고 우리 경영진도 최선을 다할 테니 따라오라고 한다면 안 따를 소액주주가 어디 있습니까? 계속 태클을 걸려고 하는 사람처럼 소액주주를 보는 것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제가 요즘 자주 들고 있는 비유입니다만 저는 이런 한국 기업의 행태를 보고 있으면 자식을 다 키운 이후에도 계속 품 안의 자식으로 두고 있으려는 부모님을 보는 느낌입니다. 상장을 시킨 순간 회사는 이미 내 품을 떠난 자식입니다. 다른 일반 투자자들의 자금이 그 회사에 대규모 투입된 순간 이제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자식이라는 걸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아, 이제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아이구나. 이제 나도 가정을 꾸린 자녀의 삶을 응원해 주어야겠구나. 이게 당연한 것처럼, 근데 한국 기업인들은 이거를 받아들이시지를 못합니다. 내가 만든 회사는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그리고 아무리 외부에서 돈이 많이 투입되어도 내 회사여야 하고 나머지 투자자들은 다 뜨내기들이고 내 자식에게 물려주어야 하는 내 재산이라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계속 나머지 투자자들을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회사를 움직일 수 있는 꼼수를 만들어 온 것이죠.
어떻게 공감하십니까? 그러니까 저도 한 일만 이천 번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 공개 기업이면 공개 기업으로서 주주들에게 견제 감시를 받는 게 너무나 당연한 거고, 아주 비합리적인 주주의 요구가 있다면 주총에 가서 다수의 결의를 받아보면 되는 거고, 극단적으로 거의 모든 주주들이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 지분만 가진 대주주가 옳은 판단을 하는데 구십 퍼센트 대주주가 쏠린 이상한 판단을 해서 극단적인 의사결정이 내려졌어. 그러면 그 회사가 망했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회사의 시총이 천억이었다. 그러면 백억을 가졌던 사람은 백억 원만큼의 피해를 보는 거고, 구백억 원을 가진 구십 퍼센트의 주주들은 구백억 원어치의 피해를 보는 겁니다. 이게 자본주의란 너무나 당연한 건데 왜 적은 지분율만으로 이 회사를 끝까지 좌지우지하려 하는가? 아직까지 우리는 이제 재벌 구조가 너무 많이 남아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이게 얼마 전에 우원식 국회의장을 만난 기업인들이 한 이야기라고 합니다. 기업의 숨통을 끊는 상법 개정안은 반드시 재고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아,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기업의 숨통을 끊어놓으면 모든 주주가 다 피해를 보는 거예요. 근데 이들이 바랬던 게 뭡니까? 기업의 숨통을 끊어달라가 아니라 우리 회장님, 재벌, 대주주의 숨통을 끊어서는 안 됩니다. 이 뜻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것도 한 삼만 이천 번째 이야기하는 것처럼 반기업이 아닙니다. 친기업이어야 하는 거예요. 여기에는 모든 주주가 있고 노동자도 있고 경영자도 있고 협력사도 있고 지역사회도 있는 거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약간 이상한 게 친기업이라고 하면 친재벌인 줄 알아요. 그러니까 친재벌과 친기업은 엄청나게 다른 겁니다. 친재벌이라고 하는 거는 특정 대주주, 특정 집안 사람들을 위해서 저 기업을 끝까지 좌지우지해도 되게 된다라고 놔둬야 된다라는 게 친재벌이거든요. 그러니까 현재 이게 뭡니까? 재계, 재벌계에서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사실은 경제계라는 뜻인데, 경제인들의 모임인데 현실적으로는 재벌을 이제 대변해주는 약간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친기업과 친재벌은 절대적으로 구분해서 봐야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상법 제삼백팔십이 조의 삼, 이사는 법령과 정관의 규정에 따라 회사를 위하여 그 직무를 충실하게 수행하여야 한다. 이거를 주주라는 표현을 넣자라는 거지 않습니까? 심플합니다. 근데 여기에는 처벌 조항이 없습니다. 예, 이걸 위반했다고 해서 당장 어떤 형법상 처벌이 있는 게 아니라 배임죄로 넘어가거나 아니면은 민사소송 있죠. 손해배상 소송을 통해서 주주가 직접적으로 그 위법한 행위 아니면 주주의 이익을 제대로 지키지 못한 이사에게 손해배상금을 받아내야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때 손해배상에서 만약에 주주가 승리했어. 힘들게 승리했어. 그러면 이 돈이 어디로 갈 것 같습니까? 기본적으로 우리 주주대표 소송이라는 게 있거든요. 주주대표 소송에서 주주가 이겨도 그 배상금은 회사로 귀속이 됩니다. 주주에게 주는 게 아니라, 물론 이거는 이제 케이스마다 좀 다를 수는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합병 비율이라든지 합병 비율을 재산정해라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주주에게 뭐 얼마를 더 직접적으로 돌아가는 효과가 있겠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 회사에 손해를 끼쳤다라고 해서 소송을 걸면은 승소했을 때 회사에 귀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송 비용과 시간은 주주가 쓰고 이겼을 때 돈은 회사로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전체 주주에게 좋은 거라고요. 거기 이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갖고 있는 대주주도 좋은 거고요. 주주대표 소송 같은 경우에도 이 소송이 성립하는지만 일, 이, 삼 심, 그 다음에 본안소송 일, 이, 삼 심, 사실상의 육심 제도거든요. 막 오 년, 육 년 기본적으로 걸려요. 그 엄청난 시간과 돈을 투입해서 이사회를 괴롭히기 위해서 소송을 거는 정신 나간 사람이 있을까? 근데 승소를 하면 누구에게 좋다? 모든 주주에게 좋은 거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상법 개정은 선언적인 겁니다. 굉장히 선언적인 거예요. 근데 그 비슷한 게 있죠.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이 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거 안 지켰다고 해서 어떤 뭐, 뭐 배임죄라든지 뭐 형사처벌 받습니까? 국회의원들이? 본인의 어떤 뭐 주권자들 이익을 좀 대변하지 않았다라고 해서 바로 어디 끌려갑니까? 그거 아니죠. 선언적인 거라는 거예요. 정신이에요. 정신. 정신, 스피릿. 어떤 빌딩의 토대가 되는 거다라고 해서 과연 그 정신이 있느냐 없느냐, 그것을 우리가 새롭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말. 그 너무들 이제 경영자 입장에선 걱정하시는 것 같은데 정말로 본인이 소송을 당할까봐 걱정하는 것도 있겠습니다만 우리가 모시고 있는 회장님의 지배력이 약화될까봐 걱정하는 게 사실은 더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거든요.
그런데 불법적인 거 하지 않고 비정상적인 거 하지 않으면 됩니다. 멀쩡하게 예를 들어서 콘텐츠 비즈니스 잘하는 와이스트릿이 갑자기 화학산업에 투자를 하겠대. 롯데케미칼을 인수하겠대. <laughs> 유상증자를 막 몇 조짜리를 해. 그러면은 나라가 안 가겠습니까? 맛이 가는 거지. 근데 상식적으로 얼마 전에 우리 이제 출연하셨던 어떤 씨이오 분들에게도 내가 농담 반 진담 반 했던 얘기지만 오픈 에이아이에 투자할 기회가 생겨서, 그러니까 이백억 투자할 그 기회가 왔다? 아니 그래서 오픈 에이아이, 챗 지피티만 오픈 에이아이에 이백억을 투자할 기회가 생겨서 유상증자 혹은 전환사채 발행 이백억을 해. 그러면 이 회사 주가는 떨어질까? 주주들이 막 욕할까? 뭐 쓸데없는 짓 하냐고? 에이아이 하는 회사인데? 아니면 주가가 오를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거예요. 이 회사가 하는 본질과 정말로 좋은 기회인가? 모든 투자자들에게 좋은 기회를 만들어줄 수 있는 것인가? 혹은 대주주 일가에게만 좋은 일을 만들려고 뭔가 빼가기를 하는 것인가? 상식적으로 판단을 하면 되는데 그 상식이 왜 이제 엉뚱한 이상한 쪽으로 이제 튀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해서 야식잡썰이 그리고 와이스트릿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알림, 구독, 좋아요, 댓글, 다른 영상 보기 알고 좆됐다. 그리고 토론회가 있으면 저를 좀 불러달라고 좀. <laughs> 감사합니다. 뿅!